안녕하십니까, 해탈입니다. 추석 연휴는 잘 보내셨는지요? 혹시 많은 음식을 드시고 문제가 안 생겼기를 기대하는 마음입니다. 지난 시간에 엑셀 매크로를 강의를 하면서 강의 시간이 너무 길어져 가지고 빨리 끝내느라고 엑셀 매크로 확장자에 대한 얘기를 못하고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 짧게 엑셀 매크로 확장자에 대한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엑셀 매크로 디버깅에 대한 얘기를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엑셀 매크로 확장자는 XLSM이라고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파일을 저장할 때 XLSM이라고 자동으로 나오는데 그냥 OK 하고 바로 누르시면 정상적으로 매크로를 포함한 엑셀이 저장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다음에 열었을 때 작성하신 매크로를 동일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하시면 아무 문제 없기 때문에 그렇게 저장하시고요. 나는 그냥 XLS나 XLSX가 좋은데 라고 그렇게 저장하시면 매크로 내용이 저장이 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작성하신 매크로의 내용을 모두 날리시기 때문에 이렇게 하시지 않도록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작성하신 매크로를 잘 활용하시면 되는데 내가 원하는 매크로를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만들려고 하다 보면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할 거냐? 디버깅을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누구 옆에 있는 잘 아는 사람이 있으면 물어볼 수 있겠지만 사실 본인의 생각으로 어떤 프로그래밍을 한다고 매크로를 만들었는데 그 본인의 설명을, 본인의 생각을 설명해 주는 과정도 꽤 많이 길어질 거고 어디까지는 되는데 어디가 안 된다 이런 내용을 이제 일일이 설명하지 않으면 처음 얘기를 듣는 사람은 아무리 전문가라 하더라도 사실은 그 원인을 찾아주기가 쉽지는 않은 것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제일 좋은 거는 본인이 생각대로 정상적으로 동작되는지를 본인이 한 단계 한 단계 디버깅을 해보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디버깅 하는 과정은 단계적으로 스텝 한 스텝 한 스텝 나가는 그런 step by step 방식이 있고 의심스러운 부분에서 중단점을 설정해서 중단점 break point라고 하죠. 중단점을 설정하고 기다리고 있다가 해당 위치에서 원하는 값대로 제대로 바뀌었는지를 검증을 하면서 진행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두 가지 방법을 설명해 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난주에 작성했던 그 매크로 말고 새로운 매크로를 한번 임의로 제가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그걸 한번 가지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셔플이라는 XLSM으로 저장을 해놨는데요. 이 내용은 A열과 B열과 C열에 각각 내가 어떤 원하는 내용을 섞고자 하는 내용을 쭉 나열을 시켜 놓습니다. 그리고 나서 컨트롤 Q 단축키를 누르면 이게 내용이 조합이 돼서 이렇게 각각 나는 이것을 좋아한다, 싫어한다, 너무 좋아한다, 정말 무지하게 좋아한다, 무지하게 좋아한다 이런 식으로 섞어주는 그런 매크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하기 위해서는 각각 A1, B1, C1, A1, B1, C2, A1, B1, C2, C3, A1, B1, C4, A1, B1, C5 이런 식으로 순차적으로 나열을 시켜서 합쳐줘야 되겠죠. 그거를 사람이 일일이 한다고 하면 사실은 이거는 내용이 짧으니까 뭐 어쩌지 사람이 해본다고 할 수 있겠지만 일일이 하는 거는 사실은 굉장히 큰 노가다 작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에 사용하는 게 바로 매크로입니다. 그런 매크로를 어떻게 작성했는지 한번 봐보겠습니다. 메뉴에 보기, 그 다음에 매크로에 보기로 하면 매크로가 있는데 현재 매크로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매크로 1을 편집으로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그러면 지난 시간에는 없었던 뭐 function이라는 function move nijk가 있고 시트2의 셀 n행 1열의 값은 시트1의 셀 i행 1열의 값 더하기 한 칸 띄고 시트1의 셀 j행 2열 값 더하기 한 칸 띄고 시트1 셀 k행 3열 값을 더한 거를 시트2의 셀 n행 1열의 값으로 넣어라. 이런 내용입니다. 이런 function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실제로 작성한 sub 매크로 1은 바로가기 키는 컨트롤 Q로 줬고 변수는 I, J, K, last I, last J, last K, last column, n이 각각 integer와 long형으로 지정을 해놨습니다. 실질적으로 last K column을 쓰질 않으니까 사실은 이건 의미는 없습니다. 그 다음에 i는 1로 초기화를 했고요. 두 줄은 코멘트니까 넘어가겠습니다. n은 1로 초기화를 했습니다. 그리고는 last i는 sheet1의 cell row count 행의 1열, 그러니까 해당 열의 카운트가 총 몇 개까지 있느냐, A의 3 행까지 있는 그 행에서 1열, 1열의 row count에서 해당 셀에서 엑셀의 위쪽 방향으로 행 중심으로 카운트를 하는 겁니다. 그 값을 last i에다 저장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렇다면 rows count만 넣어도 되지 않겠느냐 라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그런데 rows count는 어느 열의 row의 카운트를 말하는 걸까요? 그걸 알 수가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해당 셀, 즉 row count의 1열, 이 열이 주어졌기 때문에 row count가 명확하게 해지는 겁니다. 명확해지는 겁니다. 따라서 1열의 row count를 알기 위한 방법이 바로 이런 식으로 지정을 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1열의 행의 총 카운트를 last i에다 저장을 했고요. 2열의 row count는 last j, 3열의 row count는 last k에다 각각 저장한 겁니다. 따라서 A열과 B열과 C열의 각각의 마지막 행이 3, 4, 5로서 정상적으로 last i, j, k에 저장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while문이 시작됐습니다. do while 해서 do while의 짝은 루프입니다. 그래서 do while i로 시작하는 문장의 짝은 이 루프가 되고요. 그 다음에 do while j로 시작하는 문장의 짝은 이 루프가 됩니다. 그 다음에 do while k로 시작하는 문장의 짝은 이 루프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각각 세 개의 중첩된 루프문이 들어가 있는 상황에서 각 루프문이 시작되기 전에 j는 1로 초기화를 해줬고 k는 1로 초기화를 해줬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k의 루프 안에서 call move라고 해가지고 함수를 호출을 했습니다. function move를 호출했습니다. 그래서 그냥 move만 쓰시면 안 되고 반드시 이렇게 호출해 준다라고 call을 쓰셔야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정상적으로 함수가 호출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함수 호출하면 move, 즉 ijk 행의 1열에 있는 내용들을 각각 더해서 시트2의 n행 1열에다가 저장을 해라 라는 내용이었죠. call move가. 그게 되고 나면 k를 한 단계 증가시키고 n도 한 단계 증가시키고 하면 루프를 돌아가면서 계속 이 내용을 섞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내용의 결과를 이렇게 시트2에서 이렇게 결과가 된 건 봤죠? 자, 그러면 한번 이 내용을 지워주고 이거를 단계적으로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단계적으로 진행을 하기 위해서는 debug 메뉴에 한 단계씩 코드 실행이라는 게 있습니다. F8이 있습니다. 그래서 F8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노란색 표시가 나타납니다. 즉 현재 이 문장을 수행할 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F8을 누르면 넘어갔기 때문에 이 문장 sub macro 1은 지나간 거죠. 시작 부분이 지나간 겁니다. 그런데 왜 dimension i as integer 이 문장은 넘어갔죠? 예. 변수 선언문은 뭔가를 선언해 주는 게 아니라 그냥 메모리 영역만 할당해 주는 거기 때문에 별도로 뭔가를 하는 액션이 없다라고 디버거가 판단하는 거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변수 선언하는 문장은 실제로 진행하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i는 1부터 여기를 실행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i는 그러면 변수 선언한 시점에 i는 0이고 j도 0이고 k도 0이고 last i도 0이고 전부 다 0입니다. 변수를 초기화하는, 변수를 선언하는 순간에 변수는 0이 됩니다. 그래서 i는 1로 초기화를 해줍니다. 그래서 F8을 진행하면 i는 1을 넣기 때문에 i는 1이 됐죠. 그 다음에 F8 또 실행하면 n은 1이 됐습니다. 자, last i는 아까 각각 A열과 B열과 C열의 마지막 행이기 때문에 각각 3, 4, 5가 저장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last i를 실행을 해보면 F8로 진행하겠습니다. 그러면 last i는 3, last j는 4, last k는 5가 각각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do while i는 1이었죠. 그래서 이 1이 i가 last i 3보다 작거나 같은 동안에는 루프를 도는 겁니다. 그래서 스텝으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스텝을 진행하면 j는 1로 초기화해주고 j가 1이 last j 4보다 작거나 같으면 다시 k는 1로 초기화해주고 k 루프가 시작되는 겁니다. K가 1이었는데 last k가 5니까 5보다 작거나 같으면 call move, call move는 호출하면 네, 함수로 바로 건너뛰네요. 함수로 가서 nijk를 넘겨줬습니다. 그래서 n은 1이고 i는 1이고 j는 1이고 k는 1이었습니다. 그 내용을 넘겨주니까 이 내용이 진행이 되는 겁니다. 자, 이걸 실행하기 전인데 한번 시트2로 옮겨보겠습니다. 비어있는 상황에서 시트2로 가면 자, 이 문장을 실행을 하면 네, i는 이것을 좋아한다 가 A1 셀의 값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함수는 호출 끝났고요. 다시 k는 1을 증가시켜주고 n도 1을 증가시켜줍니다. 그러면 현재 변하는 값은 k가 2가 됐고 n이 2가 됐습니다. 그러면 실제 바뀌는 값은 여기 n이 2가 되고 k가 2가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그 다음 값이 진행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F8로 스텝으로 가면 네, 그 다음 내용으로 들어갔습니다. 자, 그러면 이건 매번 이렇게 스텝 스텝으로만 갈 거냐? 이거 힘들지 않냐? 힘들죠. 그래서 이거를 건너뛰는 방법이 자, debug 해서 프로시저 단위 실행과 프로시저 나가기 커서까지 실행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어차피 K가 1이 증가되고 N이 1이 증가될 거고 그 다음에 루프로 가서 while이 K가 last K보다 작은지 비교해서 call까지 오는 여기까지를 한번 커서까지 실행을 해보면 바로 왔습니다. 그래서 K는 증가했고 K는 4로 증가했고 K는 4로 증가했고 각각 여기까지 진행이 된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진행을 했는데 여기서 스텝으로 자, debug 명령에 프로시저 단위 실행이 있었습니다. 이건 뭐냐? 지금 이 함수라는 거는 별도의 procedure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별도의 procedure를 그냥 바로 갔다 오는 겁니다. 프로시저 단위 한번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함수를 갖다가 이 내용을 처리하고 end function 해서 빠져나오는 거를 프로시저 단위로 처리를 한 겁니다. 그러면 다시 여기까지 커서까지 실행을 F8, 컨트롤 F8로 진행을 하고 F8로 한번 들어가 보면, 자, 여기까지 들어갔는데 프로시저 단위 실행까지는 하셨죠? 나는 이걸 프로시저 단위로 실행하려고 했는데 아무 생각 없이 하다 보니 프로시저 한 단계씩 코드 실행으로 들어온 겁니다. 그러면 이럴 때 나가기 위해서는 프로시저 나가기로 하면 여기를 다 수행하고 빠져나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함수가 지금 한 줄짜리라서 문제가 아니지만 예를 들어서 5000줄짜리다. 그러면 5000줄을 다 수행하고 갈 수 없잖아요. 그랬을 때 프로시저 나가기로 하시면 곧바로 그 다음 라인으로 가는 겁니다. 해당 프로시저 함수가 끝난 위치로 가는 겁니다. 그렇게 진행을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커서까지 실행까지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중단점 설정 해제를 F9로 하는데, 여기에 지금 우리가 의심스러운 부분은 현재는 완벽하니까 의심스러운 부분이 없는데, 이 줄에 이 함수에서 뭔가 의심이 된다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breakpoint 중단점을 잡고 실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중단점을 잡아놓은 상태에서는 굳이 스텝 스텝으로 갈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곧바로 계속 실행하는 부분을 눌러주면 곧바로 이쪽으로 건너뛰는 겁니다. 그래서 해당 부분이 정상적으로 실행이 되는지 F8로 한번 진행합니다. 그러면 실제로 내용이 이렇게 진행이 됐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F5를 누르면 다시 왔고, 스텝을 한번 누르면 또 진행을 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하는 건데 상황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잠시 멈추고, 지금 여기 n을 증가시켜주는 부분을 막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N을 증가시켜주는 부분을 막고 한번 이 부분을 처음부터 해보겠습니다. 이 부분을 지워주고 자신있게 매크로, 본인만의 매크로를 작성한다고 루프문을 쭉 만들었는데 생각을 못했어요. N을 증가시켜주는 부분을 생각을 못한 겁니다. 그런 상황에서 한번 스텝 스텝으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F8 해서 함수를 불러줬더니 함수에 가서 나는 이것을 좋아한다가 써졌습니다. 그래서 오케이, 잘 되네. 두 번째 거, 그 다음 줄에 써야 되는데 이번에 같은 1행 A행 1열에 A열, 1행 A열에 똑같이 써버렸습니다. 그래서 다음 거를 또 진행을 해보니 그 다음 것도 다시 또 A행 A열, 1행 A열에 똑같이 쓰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내가 원하는 거는 A열은 고정이고 행은 증가하기를 바랐는데 행이 증가하지 않은 거죠. 그래서 시트2의 셀 n행이라는 여기에 값이 변하도록 n을 증가를 시켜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k가 증가할 때 n이 같이 증가하도록 해줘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정상적으로 저장을 하게 해주고 그리고 다시 한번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재설정하고 한번 실행을 하면 스텝으로 하겠습니다. 나는 이것을 좋아한다. 처음 게 들어갔고요. 다시 한번 F5 진행하고 두 번째 스텝, 그 다음 줄에 들어갔죠. 다시 F5 세 번째 스텝, 네, 순차적으로 잘 들어가고 있습니다. F5, F8, F5, F8, F5, F8 정상적으로 들어가고 있죠. 즉 n이 6이고 i는 1이고 j도 1이고 j는 2였죠. <laughs> j는 2고 k는 1이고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자, 여기 breakpoint를 여기에다 잡고 위에는 해제를 하겠습니다. 해제를 하고 F5를 누르면 이제 F5만 눌러도 순차적으로 값이 계속 정상적으로 잘 들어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들어오는 걸 알게 됐으면 본인의 문제를 잡을 수가 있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렇게 스텝 스텝으로 진행을 해보시다가 의심스러운 부분에서 중단점을 설정하시고 그 부분에서 값들이 제대로 변화하는지를 살펴보시면 대부분의 본인의 문제는 다 잡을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그렇게 해도 못 잡는다고요? 네, 연락 주십시오. 같이 진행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간단한 매크로, 이미 작성한 매크로를 가지고 디버깅하는 방법, 스텝으로 진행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혹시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주제 마치겠습니다. 오늘 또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